오! 잠깐만! 오! 와! 잠깐만요! 대박이다 진짜 제발 제발 엔딩 갈 거니까! 조금 크면 얘기해주세요 전 주니까 좀 줄여야겠다 어머! 와, 나 떨어진 상상했어. 나, <목소리> 꺼져, 임마! 아, 아, 일어나! 일어나! 일어나, <목소리> <목소리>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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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제발, 제 대자이냐고 이게. <laughs> 제발. 그만해, 얘들아. 아, 잠깐, 나 뭐해. 잠깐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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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웃음> 아, 아, <웃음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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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보그야, 보그 떨어져 가지고 미쳤어요. 여기 이 아이가 클리어란 느낌을 알까요? 됐어. 고양이 탑 뽑고. 고양이 요 파트는 아무리 해도 어렵다. 어머. 제발. 제발. Yes. Yes. 리든 거야 걔네는. So 가자. 들 가자. 어머, 신주신 기회야. 진짜. 가자 아, 기다려봐 아, 기다려봐 잠깐만, 나 지금 긴장했어 긴장 풀어 가운데서. 넘어간 적이 한 번도 없어. 나 자꾸 낮게 뛰어서 떨어졌어. 우리가. 풀 점프. 깼어요. 깼어요... 깼어요... 깼어.... <laughs> 자 이번엔 또 얼마나 예쁘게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유캐드리겠습니다 나가 나가 따가 따다다다다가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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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도 다 잡고 왔어 새도 다 잡고 왔어 저거봐 망투도 와 망투랑 저저저 저, 저 금색 광감 봐 저거봐 오 사람에 빠졌어. 오 데려가. 오 깼어요. 수고하셨습니다, 다들. 한번 멈춰 멈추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오늘 이렇게 길게 하셨는데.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진짜 너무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진심 진짜 아나 너무 지금 기분이 진짜 되게 애매해요 아 오늘 꿀잠이야 오늘 진짜 꿀잠 잘수 있을 것같네요 여기까지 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방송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들 다 감사드리고, 저 이만 다음 방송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, 바이! 오늘 수고했어요.